여1개장 7장 솔로몬의 궁 1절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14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그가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으니 길이가 100규빗이요. 너비가 50규빗이요. 높이가 30규빗이라. 백향목 기둥 4줄이요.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가 있으며 기둥 위에 있는 들보 45개를 백향목으로 덮었는데 들보는한 줄에 15이요. 또 창틀이 3줄로 있는데 창과 창이 3층으로 서로 마주대하였고 모든 문과 문설주를 다큰 나무로 네모지게 만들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대하였으며 또 기둥을 세워 주랑을 지었으니 길이가 5 0규빗이요 너비가 30규빗이며 또 기둥 앞에 한 주랑이 있고 또그 앞에 기둥과 섬돌이 있으며 또 심판하기 위하여 보좌의 주랑 곧 재판하는 주랑을 짓고 온 마루를 백향목으로 덮었고 솔로몬이 거쳐할 왕궁은 그 주랑 뒤 다른 뜰에 있으니 그 양식이 동일하며 솔로몬이 또 그가 장가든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집을 지었는데 이 주랑과 같더라. 이 집들은 안팎을 모두 귀하고 다듬은 돌로 지었으니 크기대로 톱으로 켠 것이라 그 초석에서 처마까지와 외면에서 큰 뜰에 이르기까지 다 그러하니 그 초석은 귀하고 큰돌곧1규빗되는 돌과 여덟 규빗되는 돌이라. 그 위에는 크기대로 다듬은 귀한 돌도 있고, 백향목도 있으며, 또큰들 주위에는 다듬은 돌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를 놓았으니, 마치 여호와의 성전 안뜰과 주량을 놓은 것 같더라. 늘쇠 대장장이 하람과두 농기 뜰. 두, 솔로몬 왕이 사람을 보내어 사람을 두루에서 들여왔으니, 그는 남날리 지파 과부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니 뉴스 대장니라라. 이 하람은 모든 로트일에 지혜와 총명의 재능을 구비한 자이더리. 솔로몬 왕에게서 그 모든 공사를 하니라. 그가 정기성 도를 만들었으니 그 높이는 각각 18 규빗이라고 각각 12 규빗이 되는 줄을를 만하며. 아. 또 노슬 녹여 부어서 기둥 머리를 만들어 기둥 꼭대기에 두었으니 한쪽 머리의 높이도 다섯 급이시요 다른 쪽 머리의 높이도 다섯 급이시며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를 위하여 바둑판 모양으로 얼근 그물과 사슬 모양으로 따 것을 만들었으니 이 머리에 일곱이요 저 머리에 일곱이라. 기둥을 이렇게 만들었고 또두줄 성류를 금, 한 그물 위에 둘러 만들어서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에 두르게 하였고 다른 기둥 머리에도 그렇게 하였으며. 주랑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의 네귀비센 백합, 백합화 모양으로 만들었으며 이두 기둥 머리에 있는 금을 곁그 머리의 공같이 둥근 곳으로 돌아가며 각기 성류 200개가 줄을 지었더라. 이두 기둥을 성전의 주랑 앞에 세우되 오른쪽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야긴이라 하고 왼쪽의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보았으라 하였으며 그두 기둥 꼭대기에는 백합화 형상이 있더라. 두 기둥의 공사가 끝나니라 롯을 부어 만든 바다. 또 바다를 부어 만들었으니 그 직경이 10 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5 규빗이요, 주위는 30 규빗 줄을 두를 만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박이 있는데 매 규빗에 열 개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렀으니 그 박은 바다를 부어 만들 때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소 열두 마리가 받쳤으니 셋은 북쪽을 향하였고 셋은 서쪽을 향하였고 셋은 남쪽을 향하였고 셋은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뒤는 다 안으로 두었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손 너비만 하고 그것이 가는 백합과 백합 배꼽. 밥의 양식으로 잔가와 같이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이천 바들 잔게스더라. 또노스로 받침수레를 열 만들었으니 매 받침수레의 길이는 내네 규빗이요 너비가 내네 규빗이요 너비가 세 규빗이라. 그 받침수레는 구조가 이러하니 사변 옆 가장자리 가운데는 판이 있고 가장자리 가운데 판에는 사자와 소와 그룹들이 있고 또 가장자리 위에는 놓은 자리가 있고 사자와 소 아래에는 화환 모양이 있으며 그 받침술에 각각 내 노바퀴와 노축이 있고 받침술에 내 바자에는 어깨 같은 것이 있으며 그 어깨 같은 것은 물구멍이 아래쪽 부어 만들었다고 화환은 각각 그 옆에 있으며 그받침술의 위로 돌이켜 어, 들이켜. 높이가 한 규빗 되게 내민 것이 있고 그 면은 직경 한 규빗 반 되게 반원형으로 우묵하며 그 나머지 면에는 아로색인 것이 있으며 그 내민 판들은 네모지고 둥글지 아니하며 네 바퀴는 옆판 밑에 있고 바퀴측은 받침수레에 연결되었는데 바퀴의 높이는 각각 한 규빗 반이며 그 바퀴의 구조는 병거 바퀴의 구조 같은데 그 축과 태와 살과 통이 다 부어만든 것이며 받침수레의 내 모퉁이의 어깨같은 곧 넷이 있는데 그 어깨는 받침수레와 연결되었고 받침수레 위에 둥근 테두리가 있는데 높이가 반규시요또 받침수레 위의 버팀대와 여판들이 받침수레와 연결되었고 버팀대 판과 여판에는 각각 빈 곳을 따라 그룹들과 사자와 종류나무를 아로새겼고 또그 둘레에 화관 모양이 있더라 이와 같이 받침수레 열 개를 만들었는데 그부분 부어 만든 법과 크기와 양식을 다 동일하게 만들었더라 또 물두멍 열 개를 노슬로 만들었는데 물두멍마다 각각 사십 밭을 담게하였으며 매 물두멍의 직경은 네 규빗이라. 열받침실에 위에 각각 물두멍이 하나씩이었 더라그받침실에 다섯은 성전 오른쪽에 두었고 다섯은 성전 왼쪽에 두었고 성전 오른쪽 동남쪽에는 그 바다를 두었더라. 히라미또 물두멍과 부삽과 대접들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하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전의 모든 일을 마쳤으니. 곧 기둥 둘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 둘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를 가리는 그물 둘과 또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바매 그물에 두 줄씩으로 기둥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게 한 성류 사백 개와 또열 개의 받침수레와받침수레 위에 열 개의 물두멍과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의소 열두 마리와 솥과 부삽과 대접들이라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와의 호 성전에 이 모든 그릇을 빛난 노수로 만드니라 왕이 유단 평지에서 숫꽃과 사르단 사이에 차진 흙에 그것들을 부어내었더라. 기구가 심히 많음으로 솔로몬이 다 달아보지 아니하고 두었으니 그논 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솔로몬이 또 여와의 호 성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단과 진설병의 금상과 내소 앞에 좌우로 다, 다섯씩 둘 정금 등잔떼며또 금꽃과 등잔과 불집게며또 정금대접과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을 옮기는 그릇이며 또 내소 곧 지성소의 지성소 문에금 돌적이와 송전 곧 외소 문에금 돌적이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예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두었더라